안녕하세요. 2021년 12월 12일 일요일 저녁 5시 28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월요일 내일 장을 위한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인데요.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에 글을 올려놨습니다. 우리가 금요일 날 소프트센으로 종가매매 대응했는데요. 소프트센은 아직까지는 수익을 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4층 지지대가 2660원입니다. 2660원. 오늘 종가가 2680원이니까요. 20원 살짝 들어올려 가지고 지지를 잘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소프트센이 지금 주말인데도요. 오늘 확진자가 7,000명, 뭐 조금 미치지 못했지만 뭐 7,000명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제가 오늘 낮에 일이 있어서 나가면서 구청 있는 데를 봤는데 줄을 쭉 서 있어서 무슨 행사를 하나 이렇게 봤더니요. 그게 바로 이 코로나 PCR 검사하려고 줄을 섰는데 정말 몇백 미터를 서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 돌아오는 이번 주에 10,000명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7,000명이라는 건요. 평상시에 그러니까 수요일 날이 이제 피크치를 치는데 그때 되면 최소 9,000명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이런 확진자 수입니다. 위중증 환자도 동시에 급증하고 있고 지금 집에서 대기하는 사망자도 대기 중에 사망하는 이런 사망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 주에 정부에서는 지금 특단의 대책을 발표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견하는 것 일각에서는 지금 10,000명 돌파설까지 현실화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 확산세가 꺾이지 않을 때 특단의 조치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거를 예상해 가지고요. 소프트센을 제가 이렇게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했습니다. 원격 진료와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이고요. 또 이 종목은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윤석열과 이재명 이 대선 후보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복합 호재로도 갈 수 있는 이러한 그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소프트센은 월요일 날 상당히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조금 있다가 제가 내일 대응할 종목이 되든가 오늘 뉴스가 많기 때문에 조금 방송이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오후에 나온 소식인데요. 도쿄, 일본 수도의 도쿄에 규모 5.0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이러한 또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진원지가 수도권인데요. 도쿄까지 흔들렸다, 뭐 이런 그 얘기가 나오는데 현재까지는 인명피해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쓰나미도 지금 발생하지 않지만 지금 꼭 이상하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지진이 나오면 일요일날 이렇게 오후쯤에 지진이 나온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일본 수도권에서 규모 5.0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소식도 속보로 나오고 있습니다. 화이자를 제가 지난 목요일날 오후에 화이자 3차 부스터샷을 맞았는데요. 오늘 이제 4일째입니다. 아무렇지도 않고요. 어제까지는 살짝 머리가 아프면서 미열이 있었는데 제가 타이레놀 먹고 뭐 별로 크게 이렇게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정상이 됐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그 화이자 3차 부스터샷을 맞았는데, 화이자 2차 접종이 오미크론에는 무용지물이라는 이러한 소식이 있고 부스터샷을 맞아야지만이 효과가 100배가 있다는 이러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떤 소식이 맞는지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화이자 이 회사에서 일간에는 이 백신을 팔기 위해서 이런 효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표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런 나온 내용은 이스라엘의 연구진들이 나온 발표를 한 겁니다. 조금 전에 나온 발표인데요. 오미크론 변이의 감염 예방 효과에 부스터샷을 맞아야지만이 효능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화이자 2차 접종 뭐 한 6개월 정도 지난 사람은 오미크론의 물백신이다, 부스터샷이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오미크론 확진자가 90명입니다. 그런데 이 오미크론 의심 환자만 해도 지금 뭐 한 40명 이상 되는 걸 봐가지고요. 뭐 월요일 날 되면은 분명히 한 130명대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점점 이 확진이 N차 감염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망도 어제는 80명이었는데 오늘은 43명으로 조금 줄긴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일일 사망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에는 제가 보기에는 정부에서 특단의 조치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그 예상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 시장의 상황이 상당히 이 오미크론 때문에 또 우리나라는 코로나 이 확산세 때문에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쪽에 이러한 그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뉴욕 같은 경우에는요, 경제 호황발, 이러한 그 인플레, 완전히 소비자 물가가 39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는데도 상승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완전히 사상 최고치로 39년이다, 40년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뉴욕 증시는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러한 그 이번 인플레이션이 경기 호황에 따른 것이라는 관측이 완전히 힘을 얻은 것 같은데요. 이러한 그 흐름들은 나스닥도 그렇고요. 이 인플레이션 상승 속도는 최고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전례 없는 인플레, 주요 원인이 경제 호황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 이 상승으로 이끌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지금 이 시장에서의 상황은 악재도 호재도 이러한 그 40년 만에 최고치에 39년 만에 최고치의 인플레이션이 모든 이러한 그 증시의 상황을 소화시키면서 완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올해 마지막에 FOMC 회의가 열리는데요. 이게 이제 다음 주에 이 시장, 글로벌 시장, 우리 시장의 흐름을 좌지우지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떻게 될지 FOMC의 결과가 굉장히 궁금하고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에서 이 뉴욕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벗어난 것 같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경제 전반에 대해 공항을 폐쇄한다, 외국인 들어오는 것을 폐쇄한다, 락다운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요. 전부 바이든이 지금 부인하면서 일단 시장은 다시 거시경제의 이러한 그 상황에 눈을 돌리면서 이제는 FOMC라든가 이런 소비자 물가라든가 테이퍼링이라든가 금리 인상과 같은 이러한 그 상황에 이제 좀 눈길을 주는 것 같습니다. 테이퍼링 속도를 높일 걸로 보이고요. 또 관건이 금리 인상인데 아무래도 두 차례 0.25포인트, 한 번에 올리면 0.25포인트씩 금리를 올릴 걸로 보는데요. 아마 내년에 두 차례 금리 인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첫 번째 금리 인상은 내년 6월쯤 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직 금리 인상에 관련해서는 좀 시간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테이퍼링은 곧 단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조기 긴축, 테이퍼링, 오미크론 우려가 조금 이렇게 벗어나면서요. 우리 코스피의 밴드가 지금 3010포인트로 마감을 했지만 2950에서 3050선에서 다음 주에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도 지금 3000피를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안심하는 분위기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1011포인트 1이 3개가 있습니다.
천스닥, 그러니까 1000포인트를 또 11포인트 딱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코스닥도 안심을 하고 계속해가지고 지금 상승하면서 코스피, 코스닥이 빠른 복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우려에도 이와 같이 올라가는 건데요. FOMC, 연준의 테이퍼링의 시점, 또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그리고 오미크론 이러한 산적한 변수에도 우리 주가는 아마 떨어진다면 2950포인트, 올라가도 3050포인트의 이 밴드 안에서 다음 주에 움직임이 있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아무튼 조기 테이퍼링에 대한 이러한 확실한 결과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이러한 그 연준의 입에 코스피의 운명이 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2950에서 3050포인트에 이와 같은 이 수치는 변함이 없을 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그러니까 토트넘 구단에서 지금 뛰고 있는 축구선수 손흥민이 지금 확진세 또 이렇게 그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그러는데요. 거기 일군 선수들도 또 코칭 스태프도 코로나에 걸렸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유럽에도 아주 엄청납니다. 이 축구 선수들 관리를 굉장히 잘했을 텐데요. 손흥민 선수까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이러한 소식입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오늘 호주에 출국했는데요. 중국에 의존하는 핵심 광물 이런 것들을 협력하려고 간다 그러는데, 이 우리 코로나 확진세가 다음 주에 10,000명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이 호주를 간다. 한편에서는 지금 이렇게 호주를 한가하게 갈 필요가 있느냐, 핵심 광물 협력하려고 그렇게 뚜렷하게 무슨 행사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 6.25, 같은 그 6.25 참전용사들 만나고 또 광물 협력한다. 그러면 이 산업통상부 장관을 보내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 정도로 지금 급한 상황도 아닌데, 무역협회 이러한 그 관련 2차 전지, 리튬, 또 이 희토류 같은 이러한 광물 이런 거 논의하러 간다. 좀 한가하게 이렇게 가는 거 아니냐. 아무튼 그 상당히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겠지만요. 핵심 광물 수입과 관련한 협력을 모색한다. 그래서 호주를 방문한다 이러는데, 아무튼 지금 분위기는 이 오미크론과 또 확진세가 2차 접종 80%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확진자가 계속해서 7,000명대에 나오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지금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80%가 된다 그러면 집단 면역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완전히 지금 코로나에서 벗어날 줄 알았는데요. 지금 상황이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는데도 아무튼 이와 같은 그 정상회담, 모리슨 총리하고 호주 모리슨 총리하고 내일 13일 날 정상회담이 있고요. 14일 날 또 광물, 핵심 광물 이러한 그 협력에 나선다. 그래서 3박 4일로 이렇게 호주에 또 회의를 하러 갔습니다. 호주의 지금 희토류 니켈 협력 광물이 14일 날 이러한 그 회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공급망 안정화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다. 미중 갈등의 분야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희토류 니켈과 같은 건데요. 제가 지금 이러한 관련해서 14일 날 이런 협력이 있을 것 같아서 그동안 우리가 얘기해왔던 이 유니온, 이 희토류 관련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이 리튬과 관련해서 또 물적 분할과 관련해서 이 포스코의 홀딩스와 관련한 이러한 물적 분할과 관련한 복합 호재가 있습니다. 물론 이 호주하고 포스코케미칼하고는 이 호주 같은 경우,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르헨티나 염전 호수와 관련한 이러한 그 관련주인데요. 리튬하고도 관련이 있지만은 아무튼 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이러한 그 광물, 호주에서 지금 찾으려고 그러는데요. 아무튼 이러한 그 흐름들은 핵심 광물 공급과 관련해 가지고 포스코케미칼 같은 이러한 리튬 관련주들, 2차전지 주재료입니다. 주로 바다나 소금기가 있는 호수에서 생산되는 리튬인데요. 이 전기차라든가 ESS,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늘면서 리튬 가격도 지금 상승하면서 포스코가 이러한 그 바로 3천억 정도 주고 산 그 호수가 35조가 됐다. 포스코의 완전 대박. 이러한 그 아르헨티나에서 샀던 바로 리튬 호수, 이 염호 이런 것들이 같이 이 복합 호재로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물적 분할과 관련해 가지고요, 포스코가 지배구조를 또 개편합니다. 그래서 포스코를 물적 분할해 가지고요, 지주사가 포스코 홀딩스가 되고 철강사, 뭐 상장사 6개하고 비상장사 여러 개가 있는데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기업 지배구조를 이렇게 바꾸는데 포스코그룹이 포스코 지분 100% 보유한 이 자회사가 바로 포스코케미칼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와 같은 이러한 그 소재 업체로 또 포스코가 철강뿐만 아니라 또 이 체질 개선 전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포스코와 관련해 가지고요, 또 리튬과 관련해서 호주의 모리슨 총리와의 정상회담, 그리고 광물 협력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유니온과 포스코케미칼을 또 광물과 관련된 이러한 그 추천주로 말씀을 좀 드립니다. 한국의 또 백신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지금 소프트센과 같은 이러한 종목을 이 종가 매매로 했는데요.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도 이 제지, 택배, 이 수요, 그러니까 골판지와 관련된 이러한 대형 포장 같은 종목도 월요일날 관심주입니다. 이 우리나라의 백신 80%를 맞았는데도 코로나 확산세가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특단의 조치가 있을 걸로 보이고, 코로나가 유행하고 또 독감이 유행하면서 올 겨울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혹독한 겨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특단의 조치는 분명히 있을 걸로 보이고, 연말이 되면은 하루에 3만 명까지도 확진이 나온다. 이런 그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10,000명을 돌파하면서 또 연말까지 가면 3만 명도 나온다는 아주 아찔한 얘기도 있습니다. 이 다음 주에 상황이 꺾이지 않으면 접촉 제한이라든가 이동 제한과 같은 이런 셧다운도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특단의 조치는 어느 경우든지 나올 것 같은데 어느 레벨에서 나올지, 영업 단축이라든가 모임 규제 정도가 나올지, 아니면 이동 제한이라든가 접촉 제한과 같은 아주 강력한 수단이 나올지 아무튼 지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병상 대기 중에 사망하는 이 사망자가 늘기 때문에요. 재택치료자도 지금 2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 감염 병상 가동률도 역대 최대라 지금 병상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그 추가 접종을 해야만이 오미크론 변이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또 하니까 부스터샷에 지금 온 신경을 다 쓰고 있습니다. 과연 부스터샷을 맞아도 또 이러한 그 2차 접종을 하면 거의 집단 면역이 일어나서 부스터샷이 마치 필요 없는 듯이 얘기했는데요. 이제는 부스터샷을 맞아야 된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스터샷이 끝나면 이제 그 다음에는 또 4차 접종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마스크만 써도 코로나에 감염이 되면 코로나 감염된 마스크는 바로 그 자리에서 형광색으로 변하는 이러한 그 마스크까지 신종으로 나왔는데요. 내년도에 이게 시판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잘 팔릴 걸로 보입니다.
헝다 쇼크도 지금 변수가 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내년 2월에 바로 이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중국에서 헝다 사태를 어느 정도 지금 막아내는 듯한 이러한 분위기입니다. 비트코인의 이 하락세는 계속해서 깊어지고 있고요. 점점 아무튼 이러한 그 상황은 이 우리 시장에 복합적으로 아주 염려스러운 그 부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온화한 겨울이었는데요. 내일부터 아침에 영하 6도까지, 서울이 영하 6도까지 내려가는 올겨울 최대 추운 이러한 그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가 지금까지 많았는데요. 내일 날씨가 추워지면서 오늘 오후부터 점점 미세먼지가 없어지는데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매서운 추위가 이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베이징 올림픽과 관련해서 외교적 보이콧과 관련해서 유럽과 미국, 지금 현재는 5개국이 외교적 보이콧을 하고 있는데요. 일본도 중국 베이징 올림픽에 보이콧한다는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사상 최악의 취약점이 발견되는 전 세계 보안과 관련된 이러한 그 상황들이 뉴스로 나오는데요. 보안 관련주들이 조금 올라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무튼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치명적인 지금 어떤 그 결함이 나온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그 정확한 이러한 그 해결책이 없기 때문에 기업이라든가 개인보다는요, 기관들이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거의 모든 인터넷 서버에서 광범위하게 쓰이는 소프트웨어에 치명적인 보안에 이러한 취약점이 발견돼 가지고요. 사이버 보안업계가 지금 현재 발칵 뒤집힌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특단의 조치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대형 포장이라든가 또 알서포트 원격 근무와 관련된, 그리고 우리가 종가매매 소프트센, 그리고 음압병상 GH신소재, 윤석열 관련주로 분류된 GH신소재까지 이 네 종목을 월요일 관심주로 말씀드리고요. 두 종목은 유니온, 바로 희토류와 리튬과 관련한 포스코 케미칼, 이 두 종목, 그러니까 전체 6종목을 이 관심주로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내일 분석하고 또 우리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대영포장, 알서포트, 소프트센, GH신소재, 유니온, 포스코케미칼까지 4+2, 바로 특단의 조치, 코로나와 관련된 4종목, 그리고 호주 정상회의 관련 광물 대책 협의와 관련된 희토류와 리튬 관련 이 두 종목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고요. 내일 아침에 8시 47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카톡으로 인사드리면서 월요일 성공투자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